안녕하세요. 제7기 통일부 대학생 기자단 서민지입니다. 여러분이 다른 나라로 이주한다고 가정했을 때 가장 큰 고민거리는 무엇일까요? 저는 먹고 사는 문제, 바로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야 할 것인지를 고민할 것 같은데요. 북한 이탈 주민분들도 비슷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정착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 가장 큰 고민이 취업 문제라고 하는데요. 제가 탈북민 취업 고민 타파, 그 현장 속으로 첫 취재를 다녀왔습니다. 지난 5월 14일 대구 엑스코에서 북한 이탈 주민 취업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 거주하는 북한 이탈 주민들이 박람회장을 찾아 일자리를 찾았고 기업 채용 담당자들의 면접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어떤 계기로 박람회에 참여하시게 되셨나요?
원래 평소에 취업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았고요. 그리고 취업 박람회를 한다고 하나센터에서 연락이 와서 그래서 여기 박람회에 오게 됐습니다.
그동안의 취업 경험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생산직이나 뭐 의류 그리고 음식이나 이런 데 서비스 업종에 관련 업종에 많이 일을 했었고요. 뭐 지금 현재는 대학교에서 음식 그 보조 식당 보조 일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좋은 기회로 좋은 일자리를 좀 많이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대구 경북 지역 30여 개 기업들이 참여했는데요. 통일부가 주최하고 북한 이탈주민지원재단이 주관하는 행사에 고용노동부와 산업통상자원부, 경찰청, 중소기업청 등 다양한 정부기관이 후원하여 기업과 탈북민 간의 연계를 높일 수 있도록 협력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깊습니다.
이번 북한이탈주민 취업 박람회는 통일부가 주최하는 최초의 박람회입니다. 통일부에서 지원재단과 하나센터 협조를 받아서 취업을 꼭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는 탈북자들을 잘 선발을 해서 이렇게 수요와 공급을 잘 연결을 시킴으로 해서 많은 탈북민들이 새로운 직장을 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내실 있게 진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 회사에서는 현재 탈북민 한 분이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분의 모습을 보고 회사는 추가로 다른 탈북민들을 고용하기 위해서 박람회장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저희 북한이탈주민 한 분이 취업하셨는데 일을 너무 성실히 잘하시고 그래가지고 저희 뭐 사장님 이하 뭐 직원들이 너무 좋게 바라보셔가지고 이번 채용 박람회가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저희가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직원 지금 근무하시는 분이 지금 계시는데 어떻게 이제 말이 좀 빠르셔가지고 못 알아듣지만은 저희 아버님이 고향하고 또 똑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박람회 참석해가지고 이제 남자분 여자분 가지고 총 한 8명을 뽑으려고 그랬는데 남자분 의외로 지금 안 오셔가지고.
이번 대구 박람회를 통해 6명이 현장 취업이 되었고 총 면접 인원 456명 중 128명이 면접에 합격했다고 합니다. 북한이탈주민 취업 박람회는 전국적으로 열릴 예정인데요. 이번 행사를 통해 취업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많은 탈북민들의 고민이 해소되고 모두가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안정적인 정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통일부 대학생 기자단 제7기 서민지였습니다.